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엿꽃 보세요. 이거 많이 보셨죠? 네, 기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네, 이게 이름이 덴드롱이라고 하는 꽃입니다. 네, 이제 이 아이가 나이는 좀 있어요. 제가 한 데려온 지는 한 5, 6년 됐을 거예요. 그런데 뭐 지난 겨울에 제가 참 실내 거실에서 이제 거실 아이들 보여드릴 때 이 이파리 하나도 없이 이파리 다 떨구고 가지로만 앙상하게 그냥 겨울을 거실에서 났습니다. 저희 집에는 일조량이 뭐 거의 없다시피 하잖아요. 특히 이 아이가 있던 자리는 뭐 좀 일조량 많이 필요한 아이들한테 양보를 하고, 이 아이는 정말 일조량 전혀 없다시피 한 그런 데서 겨울을 났습니다. 그래도 저는 걱정을 하지 않았어요. 얘는 뭐 이렇게 생명력이 굉장히 강한 아이예요. 그래서 겨울에는 그렇게 이파리 다 떨구고 앙상하게 가지로만 겨울을 나지만 봄 돼서 이렇게 밖에다 내놓으니까 금방 잎을 이렇게 풍성하게 잎도 피워주고 꽃도 이렇게 많이 풍성하게 피워줬잖아요. 네, 너무 예뻐요. 저는 얘 꽃이 이렇게 하얀 포엽 속에서 빨간 이렇게 수술이 나와서 그렇게 예쁩니다. 벌써 이 아이가 이제 지는 것도 있어요. 많이 졌어요. 이쪽에는 꽃이 많이 졌죠. 그래도 뭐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겨울까지, 아, 그러니까 가을까지 그렇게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근데 이 아이가 이제 노지 월동은 안 되지만 베란다에서는 월동이 가능한 아이예요. 저번에 저희도 이제 그 아파트에 있을 때는 그 남향 베란다에서 월동을 했습니다. 그 겨울에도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따뜻하니까. 그래도 영하 뭐 한 5도 그 이하로는 내려가면 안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 또 덩굴성 식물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지지대를 세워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얘를 겨울에 제가 방으로 들여놓으면서 이제 가지치기를 다 해줬어요. 그러니까 여기 가지치기 한 자리 보이시죠? 네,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줘서 지금 이제 요게 봄에 새순이 이렇게 나와서 이제 지금 자라고 있는데, 이제 요 새순이 아직 이제 키가 작으니까 이제 밑에 아이는, 밑에 가지는 이제 튼튼하니까 거의 목대로 형성이 돼요, 지금. 그래서 튼튼하니까 괜찮은데, 요 위에 있는 새로 나온 요 가지는 좀 있으면 요렇게 휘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또 지지대를 세워주시고, 제가 작년 겨울에는 그 가지치기를 해주면서 그 지지대를 뺐어요. 항상 지지대를 해줬다가 그랬더니 벌써 이제 이쪽에는 <laughs> 요렇게 옆으로 쓰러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런 다이소 가면 요런 틀이 있으니까 요것도 밑에다 해주고 지지대를 세워서 얘를 이렇게 밑에는 이렇게 좀 묶어줘야 돼요. 사람이 인위적으로 요렇게 묶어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밑에 가지, 무거운 가지를 묶어주면은 위에서 새로 나오는 순들은 그 지지대를 요렇게 휘감고 올라갑니다. 얘 번식 방법은 꺾꽂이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제 저렇게 꽃이 피었지만은 맨 처음에는 잎을 요렇게 아물고 있다가 그 다음에는 잎을 열면서 요렇게 됐다가 이제 그게 몽우리가 이렇게 활짝 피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종자 번식도 있다고 해요. 근데 그것도 수정이 잘 돼야지 열매가 열리고 그래, 그러니까 씨앗이 열리고 씨앗이 맺히고 해서 이렇게 종자 번식이 되겠죠. 근데 저는 아직 종자 번식은 안 해봤고요. 꺾어주로만 했어요. 꺾어주 번식은 뭐 얘는 뭐 요 가지 하나 꺾어서 이게 이제 여름 되면서 키가 무척 무척 커져요. 그러면 뭐 한없이 위로 올라가니까 요 가지를 꺾어서 요 가지 마디마디 있는 아이들은 이제 꺾어주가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드리죠. 누차. 그러니까는 여기 가지를 요만큼을 꺾으시면은 요게를 떼내고 요 마디가 흙에 묻히게끔 요렇게 흙에 묻어주시면 뭐 얘는 뭐 물꽂이도 물론 가능하지만 물꽂이 필요 없어요. 그냥 흙에다가 바로 삽목해 주시면 물만 잘 주시면은 얼마든지 잘 자라는 아이입니다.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식물이에요. 하지만 배수는 또 잘 되는 흙에다가 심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어릴 때는 꽃도 그러니까는 이렇게 포엽도 동그랗게 돼 있고 꽃도 그냥 동그랗게 아주 정확하게 동그랗게 그렇게 피더니 이제 연세를 좀 드셔서 그런지 꽃 모양이 조금 일그러지고 그러네요. 그래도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그냥 풍성하게 베란다에서는 사계절, 따뜻한 데서는 사계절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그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데 저희 집에 일조량이 없는 관계로 또 베란다가 춥고 그래서 작년에 거실에 들여놨더니 그렇게 앙상하게 <laughs> 작년에 제 그 영상을 보신 분들께서는 이게 무슨 나무야 아마 그랬을 거예요. 밑에는 벌써 이게 목대가 다 형성이 됩니다. 지금 요 밑에는 봐요. 이게 목대로 지금 형성이 다 됐잖아요. 그게 이제 오래되신 분이라서 <laughs> 목대로 형성이 됐고요. 아이고 벌써 오늘은 시간이 조금 늦었더니 아이고 햇빛이 벌써 따갑네요. 그리고 이제 요 옆에 만데빌라입니다. 여러분들 예부 많이 보셨죠? 만데빌라 꽃이 너무 이뻐요. 여기 나팔꽃 비슷하게 이렇게 피면서 요 몽오리도 꼭 나팔꽃도 이렇게 처음에 몽오리가 이렇게 생기면서 꽃이 피죠. 만데빌라 얘도 월동이 얘는 이렇게 노지 월동은 제가 시켜보지는 않았지만 작년 겨울에 얘는 베란다에서 월동을 했습니다. 저희 추운 베란다에서. 그러니까 저희 베란다도 아무리 베란다라도 저희는 그 창문이 그러니까 이중창이 아니고 그래서 영하로도 내려가고 해요. 그래서 작년 겨울에 그 뭐 고무나무 제라늄 그런 거 많이 많이 거기서 보냈어요. 유일하게 알로에만 살아남았는데 요 아이도 그 베란다에 그 추운 베란다에서 월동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이제 따뜻한 베란다 같으면은 이제 얘도 겨울에도 꽃이 이렇게 핀대요. 근데 요 아이는 이제 저기 지지대를 세워주면 그걸 지가 이렇게 또 감고 올라갑니다. 요 아이도, 그러니까 요 아이도 꺾꽂이가 가능한 아이예요. 이는 이제 그 작년에 정말 실내에 들여놓을 데도 없고 관엽식물들 때문에 이제 그래서 그냥 베란다에 월동을 시키려고 마음을 먹고 여기 가지치기를 다 해줬습니다. 얘도 물론 요 덴드론도 이제 가지치기를 다 해줬지만 겨울에는 이제 이런 식물들은 이제 가지치기를 다 해서 가을에 꽃이 이제 늦가을에 다 지고 나면 가지치기를 다 해서 겨울을 나게 해주는 게 좋아요. 이제 겨울에도 뭐 꽃이 피고는 하지만 그 가지치기를 해주면 또 다시 또 거기서 겨울에도 이제 새순을 내면서 꽃을 피워주게 되겠죠. 그 요 아이도 이제 이렇게 가지치기를 이렇게 다 해줬어요. 그랬더니 보세요. 여기 가지치기를 이렇게 해줬더니 여기 지금 이렇게 새순이 나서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죠. 꺾꽂이를 가능한 아이고 이제 이 아이도 물을 좋아합니다. 그러니까는 배수 잘 되는 흙에다가 두시고 심어 주시고, 그리고 이제 물을 자주 주시면서 이렇게 일조량이 많아야 됩니다. 이 꽃피는 식물들은 거의가 다 일조량을 다 필요로 해요. 뭐 천남성과 아이들, 그 아이들은 이제 실내에서도 뭐 일조량이 뭐 많이 없어도 그냥 꽃도 피우고 하지만 아무래도 일조량이 많이 필요하죠. 그래야지 이제 꽃도 많이 피우고. 그런데 물도 많이 주셔야 됩니다. 물을 좋아하는 식물들은 특히 이 꽃 피는 시절에는 물을 많이 주셔야 돼요. 영양분도 많이 필요로 하고요. 그러니까 이제 영양, 저 아까 지난달엔가 한번 그 영양제를 줬습니다. 그리고 저는 영양제 많이 주지 않아요. 이 아이들 식물들한테는 영양제가 물론 이제 사람이 주는 인위적인 영양제도 있지만 필요하지만 이 햇빛이 최고입니다. 햇빛 그리고 통풍 그렇게 하면은 뭐 영양제를 굳이 많이 주지 않으셔도, 영양제를 너무 많이 주면 이 아이들이 영양제에 의존을 하게 돼요. 그래서 영양제 좀 어쩌다 좀 까먹고 안 주게 되면은 그냥 금방 시들시들 해주고 좀 애들이 그렇게 되죠. 또 영양제 너무 과다로 주셔도 이제 잎이 누렇게 뭐든지 또 과유불급이죠. 많이 주시면 또 도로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양제 저는 뭐 잊어버리고 있다. 1년에 한두 번 주나? 그래요. 전 봄, 가을에, 봄에 한 번, 가을에 한 번 요렇게 영양제 줍니다. 그는 요 만데빌라가 저는 거기 그 추운 베란다에서 월동을 했다는 게 너무너무 신통해요. 이제 요 아이도 나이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요 대가 많이 퇴색이 됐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요걸로만 이렇게 됐지만 이제 가지치기를 해주면서 이제 그 지지대를 빼줬지만 이제 조금 이제 요 새순이 조금 더 길어지면 요 지지대를 또 세워줘야 합니다. 지지대도 길게 세워줘야 돼요. <laughs> 뭐 짧으면 금방 타고 올라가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 어느 한계에 다다르면 이제 꺾어서 꺾꽂이를 하셔서 이렇게 삽목을 해주시면 물꽂이 따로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삽목을 해주시고 물 자주 주시면 금방 아주 크게 성목으로 이제 자라게 됩니다. 이 아이도 밑에는 이렇게 약간의 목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아이들은 그냥 제가 겨울에도 그냥 너는 뭐 할 수 없다, 자리가 없으니까 네 운명에 맡길게. 그리고 그냥 베란다에 뒀더니 신통하게 이렇게 월동을 했고요. 베란다 월동한 건 처음이에요. 그전에는 제가 아파트에 살 때는 그 남향 베란다였으니까 따뜻해서 거기서 월동을 했지만 지금 이 집에서는 뭐 베란다가 너무 추워가지고 <laughs> 그러니까는 참 강인한 식물들입니다. 생명력 하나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아침에, 아침도 아니네요. 지금 벌써 그냥 오늘 조금 늦었더니, 제가 게으름을 피우느라고 좀 늦었더니 벌써 해가 쨍 나가지고 뭐 저는 이게 영상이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대충 찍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예쁜 꽃 보세요. 이거 기르시는 분들 많죠? 어릴 때는 꽃도 더 많이 피우죠. 근데 이제 이렇게 성목이 되고 이제는 노목이 돼가는 과정이라 그래도 무척 이쁩니다. 네, 예쁜 꽃들 아침에 감상하셨습니다. 이른 아침은 아니지만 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 그리고 이벤트 댓글 이 영상에 달지 마세요. <laughs> 제가 이벤트 말씀만 드리면 그 영상에다가 그냥 이벤트 참여한다고 댓글을 다시는데, 이벤트 댓글은 저기 18일 영상에다가 다육 아가들 사진 올린 영상에다가 댓글 달아주시면 이벤트 참여가 되시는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벤트 참여 많이 해주시고요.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